자, 4회 3번입니다. 자, 3번, 4번 현재 문제가 제목을 골라라 라는 문제죠. 마찬가지 전체 흐름을 다 파악을 하고 그걸 대표할 수 있는, 전체를 다 종합할 수 있는 걸로 제목이 선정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한번 봅시다. 자, prisons are not usually thought of in terms of environmental friendliness, but Norway is hoping to change that with the world's first ecological prison. 자, 보면 콤마에서 우선 끊어봅시다. 자, prison 하면 감옥이죠. 감옥들은 are not usually, 보통 thought of, 생각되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지금 보통. 자, 여기 보면 숙어가 나오는데 아주 중요한 숙어입니다. In terms of 하면 무엇 무엇의 관점에서 라는 뜻입니다. 무엇 무엇의 관점에서. 자, 무엇의 관점에서 생각되지 않느냐라는 뜻입니다. 무엇의 관점에서. 자, environmental, 환경의, 자, friendliness 하면 친화 뭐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환경적인 친화의 관점에서, 우리는 이거를 좀 요즘에 많이 쓰이죠. 그래서 친환경적인 관점에서 뭐 그런 뜻입니다. 지금 약간 의역이 되면 친환경적인 관점, 즉 환경 친화적인 관점에서 보통 생각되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뭐 감옥에 크게 뭐 환경이 친화적인 그런 요소를 가미해서 감옥을 짓는다거나 그런 거가 별로 사람들이 소위 생각을 안 하니까 지금 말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옥들은 환경 친화적인 관점에서는 보통 생각되지는 않는다. But 하지만 자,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나 보죠. 이제 친환경적 관점에서 감옥이 설계되거나 그런 경우가 있나 봅니다. 자, 노르웨이는 is hoping. 자, 뭐 나라가 주어가 와서 마치 사람처럼 쓰이고 있는 표현입니다. 지금. 자, 노르웨이는 hoping, 희망하고 있다, 바라고 있다 그 말입니다. 지금 희망하고 있다. 뭐 하기를? 자, hope 다음에는 항상 to 부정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to change가 나와야죠. 바꾸기를 바라고 있다 그 말입니다. 지금 무엇을? That, 그것을. 자, 그것이라 함은 지금 현재 첫째 but 앞에는 이쪽 문장입니다. 지금 사람들 감옥이 친환경적인 관점에서 생각되지 않는 것, 그것을 바꾸려고 희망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지금. 자, 뭘로 바꾸냐 하면 the world's first ecological prison입니다. 세계 최초의 ecological 하면 생태학, 생태적인 뜻입니다. 생태적인. 자, 감옥. 자, 세계 최초의 생태학적인 감옥으로 바꾸기를 바라고 있다 그 말입니다. 지금. 즉 뭔가 이 환경 친화적인 관점에서 생각되지 않는 감옥이 있는 보통 이렇게 여겨지는데 노르웨이는 그것을 바꿔서 생태학적인 어떤 환경 친화적인 관점의 감옥을 만들어서 어떤 개념을 바꾸려고 하고 있다 그 말이 되겠습니다. 지금.
The Bestoy Island Prison features solar panels for energy production, gardens for growing most of its own food, and a recycling program. 자, 노르웨이에 있는 감옥의 이름인가 봅니다. B로 시작해서 베스토이 섬 prison입니다. Island 섬이니까 베스토이 섬의 감옥은 feature, 무엇 무엇을 특징으로 하다라는 뜻으로 아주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럼 이런 단어, 반복되는 단어는 외워야 되겠습니다. 무엇 무엇을 특징으로 하다. 자, 무엇을 특징으로 하느냐 하면 solar panel입니다. 태양판이죠. 태양전지판. 무엇을 위한? 에너지 production, 에너지 생성을 위한 태양판. 자, 첫 번째 특징이 이겁니다. 이 감옥에는 에너지 생성을 위한 태양 전지판이 있다는 거고, 두 번째, gardens for, garden 정원입니다. 뭐를 위한? growing, 기르는 거죠. 키우는 정원입니다. 무엇을? 대부분의, most of, 대부분의 그것의, 즉 감옥의 own food, 자체의 음식, 식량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감옥 자체의 식량을 응? 키우는 그런 정원이 있다는 거죠. 두 번째로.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recycling, 재활용 프로그램. 이 세 가지를 특징으로 한다 그 말입니다. 지금 정리하면 에너지 생성, 생산을 위한 태양 전지판과 감옥의 식량 대부분을 응? 지금 재배하는 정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활용 프로그램을 특징으로 한다 그 말입니다. 아, 뭔가 일반 감옥과는 형태가 지금 많이 다릅니다, 지금. 아, 그래서 친환경적인 관점에서 생각되는 감옥을 만들고 있다는 거죠. 자, most important, however, is the prison's goal of involving the prisoners in its ecological programs 되겠습니다. However가 중간에 들어와서 먼저 해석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자, 그러나, 자, most important. 자, 문장이 지금 현재 is와 같은 동사가 있고 앞에가 주어라고 우리는 항상 봤는데 주어는 명사가 돼야죠. 항상 명사 형태, 대명사나. 근데 most important는 지금 형용사입니다. 형용사여서 명사, 즉 주어가 될 수 없는 자리에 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 뒤에가 지금 현재 보면 주어, 명사형이 되어 있죠. 명사. 감옥의 목표라는. 아, 이 문장은 도치가 되어 있는 겁니다. 도치. 도치라는 것은 문장의 위치가, 주어 동사의 위치가 바뀌어 있는 걸 도치라 그렇습니다. 왜 바뀌느냐 하면 이 most important가 앞으로 나온 겁니다. 이유는 강조하기 위해서 나온 겁니다. 강조. 자, 도치는 항상 강조하기 위해서 쓰이는 건데 most important 문장이 처음 앞에 두는 건 당연히 강조가 되겠죠. 그래서 most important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 앞으로 빼다 보니까 지금 현재 원래 주어였던 the prison과 the prison's goal과 is가 위치가 바뀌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동사가 나오고 주어가 뒤에 있는 도치 구문이다 라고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틀린 구조가 아니다 라는 거, 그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은. 자, 그러나 즉 뒤에서부터 해석해야 되겠습니다. 자, 감옥의 목표가 가장 중요하다. 훨씬 더 중요하다. 그 말입니다, 지금. 그래서 조금 의역을 하면 가장 중요한 것은 감옥의 목표이다 라는 겁니다. 감옥의 목표인데 무슨 목표냐? 자, 뒤에 of에서 꾸며줘야지 앞에. 자, goal을. 자, involving 하려는, involving은 관련시키다, 참여시키다 라는 뜻입니다. The prisoner, 감옥, 지금 죄수들이 되겠죠? 자, 이 수감자들을 자, 참여시키려는 감옥의 목표이다 라는 거죠. 어디에 참여시키느냐 하면 그것에 즉 감옥의 ecological, 생태학적인 프로그램에 참여시키려는 감옥의 목표이다 뜻입니다. 자, 다시 해석하면 원래 문장 해석은 자, 수감자들을 생태학적인 프로그램에 참여시키려는 감옥의 목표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그 해석인데 여기서는 이제 도치가 되어서 뭐 가장 중요한 것은 수감자들을 생태학적인 프로그램에 참여시키려는 감옥의 목표이다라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다양한 특징들이 있다는 거죠, 지금 감옥에. 뭐 태양 전지판, 뭐 정원, 재활용 프로그램 뭐 등등 다양한 특징이 있지만 그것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수감자들 전부 이러한 생태학적 프로그램에 참여시키려는 그 감옥의 목표, 그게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뭔가 환경적인 것보다는 수감자들에게 어떤 마음, 심적으로 영향을 미치려고 하는 감옥에 지금 프로그램이 있다는 거죠. 그 목표가. 그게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everyone helps. 자, 모든 수감자들이 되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helps, 도와준다는 거죠. 자, 뭐를 도와주냐 하면, 자, the facilities daily operation. 자, facility 하면 시설입니다. 즉, 감옥이 되겠죠? 그 감옥 시설들의 일상에 매일매일의 daily니까 매일매일의 operation, 작업이라는 뜻입니다. 작업. 매일매일 작업을 도와주고 그리고 and in the process learns important lessons about both environmental and social responsibility. 자, in the process, 그 과정에서 삽입됐습니다, 지금. 그 과정에서 동사가 이제 나옵니다. 동사. 자, 여기도 도와주고 and learn, 배운다 그 말입니다. 근데 뭐 하는데 그 과정에서 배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in the process가 나온 것 뿐입니다. 자, 그 과정에서 배운다. 무엇을? 중요한 교훈을 배운다는 거죠. lesson 하면 교훈입니다. 중요한 교훈을. 뭐에 대한? 자, both A and B죠. 자, both A and A, B 둘 다라는 뜻입니다. 자, environmental 환경적인 그리고 social 사회적인 responsibility 책임감이죠. 즉 환경적, 사회적 책임감 그 둘 다에 관한 중요한 교훈을 배운다 그 말입니다. 아, 그래서 겉모습뿐만 아니고 실제 이 수감자들에게 뭔가 심적으로 영향을 미치려고 하는 중요한 목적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자, 다시 한번 해석하면 이 모든 사람들은 시설에, 이 감옥 시설의 일상의 작업을 도와주고 그 과정에서 환경적 그리고 사회적 책임감에 관한 중요한 교훈을 배운다 그 말입니다. 자, 그래서 hopefully, 자, 바라건대, 바라건대 희망이니까 바라건대 this 이것이 will help the inmates lead better lives once they are released from the prison. 자, 이것이 도와줄 거다라는 거죠. 자, help는 우리가 항상 말하지만 준사역동사라고 우리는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그래서 목적어 다음에 이 동사의 원형, lead라는 동사의 원형이 오면 이제 사역동사의 특징이 그렇죠. 근데 이 준사역, 즉 사역동사의 준해서 봐라, 즉 동사 원형도 오지만 to lead도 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해서 알아놓으세요. to가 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생략이 됐으니까 lead가 나온 거죠. 그래서 바라건대 이것이 도와줄 거다. 누구를? inmate 하면 수감자입니다. 수감자. 감옥에 갇혀있는 지금 이 수감자들이 lead 이끄는 거죠. lead 하면 better lives, 더 나은 삶을 이끄는 걸 도와줄 거다라는 겁니다. 지금. 자, 언제? Once. Once는 한 번이 아니고 여기서는 일단 뭐뭐 하면 이라는 뜻입니다. 일단 뭐뭐 하면. 일단 they are 그들이 released. release 하면 풀어주다 라는 뜻입니다. 근데 be released 하면 수동태죠. 우리가 설명이 자세히 됐습니다. 자, be released 하면 풀어주는 게 아니고 풀어지는 거니까, 즉 출소하는 거죠. 감옥이니까. 출소하면, 일단 출소하면 어디에서? From the prison. 자, 그 감옥에서 출소를 하면 더 나은 삶을 이끄는 걸 도와줄 거다 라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해석하면 바라건대 이것이 그들이 감옥에서 출소하면 수감자들이 더 나은 삶을 이끄는 것을 도와줄 것이다 그 말입니다. 지금. 그래서 뭔가 지금 환경적으로도 있지만 친환경적이지만 이 모든 수감자들이 친생태학적인 어떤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함으로써 어떤 나중에 그 출소 후의 생활에도 어떤 삶을 더 잘 이끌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계속 이어집니다. 자, Norway believes. 자, 이 노르웨이는 믿고 있다. 뭐를? 자, 무엇을 믿고 있느냐 하면 잠시 이게 화면이 좀 깨졌네. 다시 돌아갔다 보겠습니다. 자, 노르웨이는 믿고 있다. 뭘? 자, using Bastoy prison as a model. 자, using 뭐뭐 함으로써 뭐뭐 해서 그렇게 해석되겠습니다. 지금 자, 이용하여 이렇게 합시다. 우리 분사구문이 일반적으로 뭐뭐 해서. 자, 베스토이 감옥을 as a model, 이 모델로 이용해서 it 그것이 can decrease 할 수 있다. decrease는 줄이다는 거죠. 감소시키다, 줄이다, 줄일 수 있다고 믿고 있다는 겁니다. 자, 베스토이 감옥을 모델로 사용하여 그것이 줄일 수 있다. 무엇을? The rate. Rate 하면 비율이죠, 비율. 무엇의 비율? Crime.
범죄입니다. 범죄. 범죄. 즉 범죄 비율, 즉 범죄율이 되겠습니다. 범죄율을 줄일 수 있다는 거죠. 어떤 범죄냐 하면, 자, committed가 분사로 뒤에서 꾸밉니다. commit 하면 행하다, 저지르다 라는 뜻이죠. 자, ex-prison, ex는 전이라는 뜻입니다. 항상 전에 감옥에 있었던 사람들, 즉 전과자들이 되겠죠. 전과자. 자, 전과자들에 의해서 저질러지는, 행해지는 범죄율을 줄일 수 있고, 왜? 전과자들이 나중에 여기서 이런 생태학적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영향을 받아서 출소 후에는 그런 삶을 살지 않고 어떤 환경적이나 사회학적 책임감을 느낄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과자들이 나중에 범죄를 저지르지 않을 거기 때문에 전과자들에 의해서 저질러지는 범죄율을 줄일 수 있고, 또 뭐 할 수 있냐? can 연결됩니다. 첫 번째가 줄일 수 있고, 두 번째 improve, 증진시키다, 향상시키다 라는 뜻이죠. 자, 뭐를? 더 환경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거죠. 지금 환경을 개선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At the same time 하면 숙어로 동시에 라는 숙어입니다. 알고 있어야 되는 기본 숙어입니다. 동시에 환경을 개선시킬 수 있다라고 믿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자, 지금 이러한 환경적으로도 도움이 되지만 심리적으로도 수감자들의 마음을 바꿀 수 있는 이 심리적으로도 도움을 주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 노르웨이는 믿고 있다는 겁니다. 뭐를? 이 감옥을 모델로 사용하여 그것이 이 전과자에 의해서 저질러지는 범죄율의 비율을, 범죄율을 낮출 수 있고 또 동시에 환경도 개선시킬 수 있다라고 믿고 있다 그 말입니다. 지금. 자, 전체적으로 아까 말했지만 보통 친환경적 관점에서 생각되지 않은 감옥을 이 노르웨이는 친환경적, 생태학적으로 만들어서 환경적으로나 또 더불어서 수감자들의 실제 마음, 어떤 심리적 심성을 더 바르게 하는 그런 차원에서도 이용하면서 어떤 긍정적인 효과를 보고자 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인 글의 내용에서 제목을 보면 몇 번이 되겠습니까, 지금? 뭐 Prisons for Special Criminal. 자, 특수범죄, 특별범죄의 감옥. 뭐 아니죠. 감옥에 관한 것만이 아니었고, 수감자들에게 유용한 기술을 가르치는 것. 뭐 아니죠. 기술 가르치는 그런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자, 감옥을 정원으로 바꾸는, 그 수감자들 정원사로 만드는 것. 뭐 그런 내용은 전혀 아니었고, 자연을 자, 보호하는 것입니다. 자, 뭐 하여서 감옥을, jail은 감옥인데 감옥을 폐쇄하여 자연을 보호하는 것. 전혀 아닙니다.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무엇? 생태학적 감옥의 이점들. 이점이 이렇게 환경적, 사회적으로 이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두 가지. 정답이 5번이 되겠습니다. 잘 한번 살펴보세요.